네, 임소연 국장님 시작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서울 이두조아센터 샤론로즈 마스터 임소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아침에 RCC가 진행되는 날이죠. RCC 진행하고 지금 2주차 수요일입니다. 우리가 ABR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공지사항을 좀 전달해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아침에 조금 미리 저희가 조회를 시작했어요. ABR을 통해서 지금 붐이 일어나는 팀들은 굉장히 붐이 일어나고 있고요. 활동들을 너무 잘하시고 계세요. 그런데 중간중간에 너무 의미 없이 이렇게 진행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 좋은 프로그램을 조금 더 활용 가치가 있게 활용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ABR 진행할 때 초대자와 초청자가 어떤 자세로 어떻게 했으면 좋은지를 오늘 아침에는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제가 아는 지인을 제가 깨우기란 그리 쉽지 않죠. 누구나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잘 아는 지인을 내가 애터미 사업 소개를 하려고 들면은 애로사항들이 많이 생기죠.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건데요. 이 프로그램에 무조건 데려만 놓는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그분과 내가 함께 해야 돼요. 함께. 혼자 그분이 혼자 알아보는 게 아니고 그분 혼자 하는 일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고 진행을 함께 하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지속적으로 이 프로그램에 잘 참여하도록 하고요. AB 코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주일에 하루 있잖아요. 일주일에 하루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소홀해질 수도 있고 그 시간들이 갭이 많아서 의미 없이 돼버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또한 후속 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분을 화요일 하루만 초대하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일주일에 적어도 2번 정도는 내가 그 사람과 접촉을 해서 후속 관리를 해야죠. 후속 관리를 철저하게 하면서 그분이 그 다음 화요일을 기다릴 수 있게 안내해주는 역할을 초대자분들께서 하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초대만 해놓고 이분이 무엇을 하는지 관심을 좀 안 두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왜냐하면 A, B, C, C를 할 동안에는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미션이 있잖아요. 그 미션을 잘 수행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는 초대자분이 좀 살펴서 그분이 미션을 올리지 않으면 초대자가 챙겨서 빨리 올릴 수 있도록 함께 해주고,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ACC, BCC 그 4강 동안은 화요일 날 초대자와 초청자가 함께 참석을 하셔서 함께 수행을 하고 미션도 같이 올리는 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희가 그 미션을 끝내고 미션을 올려서 숙제가 다 끝날 때까지 사실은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아요. 그런데 이틀을 시간을 줘도 이틀이 부족할 경우도 생기거든요. 왜냐하면 초대자가 관심을 가지고 초청자에게 그 미션 수행을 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면 빨라요. 근데 운영자들이 그걸 다 하려고 그러면 공개적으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데, 그 어차피 수행을 못하고 있는 분들은 공개적인 그 공지를 잘 숙지를 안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개인이 초대하셨으면 초대한 본인은 초청자가 미션을 수행을 했는지 안 했는지 누구보다 더 잘 알잖아요. 그래서 초대자께서 초청자의 미션 수행이나 이런 것들을 좀 검토를 하셔서 함께 올릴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과정이 어떻게 보면 형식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형식적인 것을 수행하면서 애터미를 알게 하는 거거든요. 아주 어렵게 접근을 하면 안 돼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고 미션도 그 사람이 쉽게 수행할 수 있도록 함께 옆에서 해주면 어렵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안내를 해주시고요. A반과 B반은 일주일에 한 번이라 큰 문제 될 게 없을 것 같아요. 조금만 관심을 가져주신다면. 그런데 분명히 우리가 조금 초대자분들께서 해야 할 일은 A, B반에서 ACC, BCC에서 RCC로 넘어가기 전에 이 목적을 그분들에게 알려주는 일을 초대자분들께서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RCC에 넘어갈 때 내가 무엇 때문에 RCC 수행을 한다라는 걸 알아야 좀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고요. RCC로 넘어가면서는 우리가 미션이 굉장히 많죠.
매일 하루에 2개 내지 3개를 해야 되는 그런 미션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미션 자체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면은 시작도 하기 전에 포기하시는 분이 계셨고요. 또 하다가 중간에도 포기하는 분들이 생기는데 RCC에 수행하는데 초대자분들께서 얼마든지 쉽게 할 수 있게 할 수 있어요. 뭐냐면 적어도 여기 처음 초대하신 분들은 신규 사업자이거나 아직 회원 등록도 안 된 분들이 지금 많이 들어와 계시거든요. 그러면 그분들이 우리 제품들을 그렇게 많이 사용하고 계시지는 않을 거예요. 물론 그분들에게 제품을 한두 가지 사용하게 하면서 우리 애터미의 제품을 혼자 구매도 해보고 체험도 해보고 하는 게 목적이기는 하지만 이 프로모션 자체가 미션이 매일매일 새로운 제품을 체험해 보도록 돼 있는데 그 누구에겐가는 굉장히 어려운 수행이 될 수도 있어요. 제품이 내가 구매하지 않았는데, 구매하기 아직 어려운데, 구매하고 싶지 않은데, 이런 이유들로 미션을 수행하는데 어려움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초대자분들께서는 이거 아주 쉬워요. 일회용 비닐팩에 작은 거에다가 일주일분을 골고루 한번 담아서 전달을 해보세요. 여기 있는 6가지로 이번 주 미션에 한번 참여해 보세요. 드셔보면서 제품에 대한 것도 느껴보세요. 이렇게 하면서 전달을 해주시면 그분들이 숙제하는데 어렵게 생각하실까요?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초대자의 역할이 굉장히 큰데요. 우리가 그 역할만큼 효과도 굉장히 큽니다. 저희가 소비자 100명을 찾아내는 것보다 사업자 1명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잖아요. 그리고 소비자도 정말 찐 소비자, 매니아를 만드는 게 우리의 목적이잖아요. 목적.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절대적으로 애터미의 매니아가 될 사람을 만들고 애터미의 사업자가 될 사람을 찾아내는 게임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만한 노력은 충분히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초대한 초대자들이, 초청자들이 정말 이 시스템에서 제대로 애터미를 알아보고 애터미의 소비자가 되고 나아가서 나는 돈도 벌어서 부자가 될래 하는 꿈도 찾아갈 수 있는 분들을 우리가 함께 찾아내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활용들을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RCC는 초대자분들이 더 중요합니다. RCC는 미션을 매일매일 올려야 되는데 지금 저희 위드조아 센터의 RCC 미션 수행이 80% 정도밖에 안 돼요. 80%. 80%는 정말 잘하고 계세요. 2개 수행해야 할 날, 3개 수행해야 할 날, 하나 수행해야 할 날 너무 잘 지켜서 80% 정도는 너무 잘하고 계시는데요. 제가 이렇게 수행을 잘 하시는 분들을 봤더니 그분들은 이미 초기에 비회원이었거나 이제 초기 사업자였는데, 초기 소비자였는데 사업으로 마음을 굳히고 이미 다음 차기에 초대자를, 초청자를 자기가 초대자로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coughs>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제가 <clears throat> 냄새에 좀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RCC는 초대하신 분들이 초청자와 함께 매일매일 내가 함께 한다라는 생각으로 미션도 같이 올리고 같이 검토해 주시고 하시면서 수행을 해 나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직은 제가 RCC 방에다가 공지를 아직 안 올렸는데요. 이제 곧 줌 주소를 올리고 오늘은 이 줌을 통해서 RCC의 영상을 보는 시간을 여기에서 실무와 오토 판매사의 강의로 하는 순서예요. 그래서 저희 RCC 반에 보면은 단톡방 맨 위에 공지사항에 보면은 RCC에 수행하는 순서라든지 어떤 미션이 있는지 보상은 무엇이 있는지 이런 것들이 다 제가 공지를 올려놨어요. 그 공지를 숙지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 번 읽어보세요. 한 번 읽고 지나가면 알기는 하는데 언제 뭐를 해야 되는지는 기억을 잘 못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시로 열어보시면서 오늘은 뭐가 있지? 내가 안내를 뭐를 해줘야 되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실 수 있도록 공지사항에 올려놨으니까 그 공지사항에 찾아서 매일 아침 적어도 한 번 정도 아니면 전날 저녁에 내일은 미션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체크해서 초청자에게 안내를 해줘서 정말 이 커다란 이 프로젝트를 내 사업에 boom up을 하는데 정말 크게 활용들을 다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이제 공지사항으로 주소를 올릴 거거든요. 이거 올리면은 이제 제가 지금 올렸습니다. 그러면 초대자들께서도 안내를 해주시고요. 이미 RCC 1기에 수강생들은 들어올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이제 11시 정각에 다시 저희가 프로그램을 RCC 1기를 위한 프로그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기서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시면 마이크 켜시고 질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질문하실 분 질문해 주세요. 질문하실 분 안 계신가요?
질문 있는데요.
네. 네, 송하연 사장님 말씀해 주세요.
아, 아니 요즘 이거 너무 울린다.
네.
네, 요즘 아니 잠깐만. 네. 아, 그 코로나 팬데믹 너무 지금 심각해져가지고요. 이게 사람들을 만나기가 힘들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전달하는데 조금 애로사항이 지금 걸리고 있거든요.
네.
그런 경우 그 상황이 굉장히 어려운데 아마 저만의 문제는 아닐 거라고 봐요.
시간이 있으니까 이제 RCC 하는 시간.
이번에 이게 사업을 하러 나가셔서 이렇게 사업장에 있으신 분들이라든가 뭐 이웃들이 좀 그래도 이웃들과의 관계가 굉장히 <laughs> 원만하신 분들도 많아서 이게 자유로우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지금은 이제 교회도 못 가고 네, 누가 만나주려고 하지도 않고 지금 그러는 상황이다 보니까 좀 애로점도 있는데 뭐 어떤 식으로 타개를 해나갈지 참 고민이더라고요.
네. 네. <clears throat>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제품 전달이 10회가 있어요. 프로모션에, 미션에 10회가 있는데 꼭 사람을 만나서 전달하는 것만 미션 수행이 아니고요. 우리가 어차피 인터넷 쇼핑몰이잖아요. 자가 구매를 하시는 거, 전화로 주문하시는 거, 내가 대신 주문해 주는 거, 이런 것도 다 제품 전달로 인정을 하시도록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동안 누구에겐가 제품을 전달한 거는 다 포함돼요. 선물을 한 것도 되고 그 사람이 구매한 것도 되고 내가 그 사람이 전화로 주문을 해서 내가 인터넷 그 사람 쇼핑몰에 들어가서 구매를 해준 것도 되고 다 돼요. 그러니까 용이하게 편리하게 상황에 맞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답변이 되셨나요?
네.
또 다른 질문 있으신 분요? 한 분만 더 질문 받아볼게요.
사장님,
네.
네, 승승장구 장은순입니다.
네.
질문이 있는데 매번 모든 상품을 사용하고 얼굴이 꼭 나와야 하나요?
네네.
예를 들어서
아니요. <clears throat> 얼굴 나오지 않아도 되고요. 그 제품에 대한 후기만 올리시면 되니까 제품을 그 밑에다가 내가 사용해본 후기 올리시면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너무 미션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보니까요. <laughs> 질문하시는 분들은 미션 수행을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또 질문도 있으신 거죠. 감사합니다. 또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국장님, 이거 틀고 여쭤볼게요.
잠깐만 그러면.
저요.
네, 질문하세요.
네, 저기 인터넷으로 제가 물건을 이렇게 뭐라 그러지? 주문을 받아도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를 주문시킨 거를 캡처를 해서 올려야 되나요?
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쇼핑몰을 이용해서 구매하신 거는 주문서 캡처해 갖고 올리셔도 돼요. 저희가 <clears throat> 한 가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어떤 형식에 얽매여서 까다롭게 이거를 점수를 매기거나 어떤 기준을 두고 까다롭게 하려는 게 목적이 아니고요. 많은 사람에게 애터미를 제대로 많이 알리고 사업적인 면을 정말 제대로 알려주기 위한 거라 소비자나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 무조건 쉬워야 돼요. 쉬워야 이거를 많이 오랫동안 할 수 있으니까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초대자분들께서 조금 노력을 더 해주시면 좋겠고요. 회사에서도 그렇게 방향을 잡고 좀 유해 있어요. 꼭 뭐 사진을 4장을 찍는데 우리 AB 같은 경우 4장을 찍는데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이 꼭 얼굴이 나와야 된다. 이것도 아니고요. 그 사람이 잘 듣기만 하면 되는 걸로 해서 유하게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저희들도 그렇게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그리고 RCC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중간에 공지사항들을 막 읽어보시면 다 나와 있거든요. 제가 그 단톡방에 아침에 한번 올려드리고 혹시 몰라서 오후에도 영상 같은 거는 다시 한번 띄워드리기는 해요. 그런데 이제 워낙 많은 댓글들로 우리가 미션 수행을 체크하기 때문에 거기에다 사사건건 제가 뭐 이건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이렇게 이렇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공지사항으로 대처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공지사항을 잘 숙지를 한 번씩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RCC 하는 동안 그분과 하나가 돼서 진짜 그 미션 하는 거를 제대로 한번 챙겨보세요. 그러시면 사업에 굉장한 붐업이 일어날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거의 이제 질문은 이제 그만 받고요. 또 다음 주 이런 시간을 마련해서 질문을 받도록 하고요. 이제 우리 초대자들께서 많이 들어오신 것 같아요. 이미 저희 센터조에 초청자들이 많이 들어와 계셨어요. 이미 사업으로 결심을 하고 저희들 이 단체톡에, 그러니까 팀별 단체톡에 초대되신 분들은 줌 주소가 아까 10시 30분에 들어갔기 때문에 아마 다 참석들을 해서 함께 계신 것 같은데요. 이제 다시 힘찬 박수로 RCC 1기 1강 줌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샤론로즈 마스터 임소연 인사드리겠습니다. RCC를 이렇게 진행하시면서 우리 제품에 대한 것도 많이 아셨을 거고요. 이제 애터미 회사가 어떤 회사라는 것도 우리가 A, B, C, C를 통해서 많이 아셨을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지금 RCC 방에 오신 분들은 모두 우리가 A와 B, C, C를 수료하신 분들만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기초적인 회사 소개와 기초적인 제품들은 많이 알고 지금 함께 하고 계십니다.